DEEPOWER 전기자전거 모델 DP-S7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완조립 형태로 배송되며 48V의 강력한 2000W 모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. 최대 속도는 50km/h를 넘고 주행거리는 무려 140에서 180km에 달하죠. 충전 시간은 6에서 8시간으로 꽤 효율적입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서 눈길을 끌며 튼튼한 프레임 덕분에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. 특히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해요. 가성비가 뛰어난 전기자전거를 찾고 계신다면 DEEPOWER DP-S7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꼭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바로 피죤 전기자전거입니다. 이 자전거는 남녀 공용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출퇴근이나 마실 때 아주 유용하죠. 설치도 부분 조립 형태라서 간편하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주목할 점은 충전 시간인데요. 완충까지 6시간 정도 걸립니다. 이동 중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량 모델이라서 정말 매력적입니다. 색상은 화이트 계열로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이 자전거는 사용자 리뷰에서 가성비와 AS 체계가 뛰어나다고 많이 언급되었어요. 특히 파나소닉 배터리를 사용한다는 점도 신뢰를 더해주죠. 만약 출퇴근용으로 적합한 전기 자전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아노의 접이식 전기자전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부분 조립 형태로 배송되어 사용하기 편리하며 중량은 20.25kg으로 가벼운 편입니다. 짐받이가 있어 실용성도 뛰어나죠. 지아노 전기자전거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며 스틸 재질로 내구성이 좋습니다. 특히 방폭 타이어 덕분에 펑크 걱정이 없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충전 방식도 두 가지가 가능해 집과 회사 모두에서 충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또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이 제품은 출퇴근용으로 적합하다고 많은 사용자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. 가성비 최고의 선택을 원하신다면 지아노 접이식 전기자전거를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